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지금 오늘 데이여가지고 병원 앞에 도착했고 나오대 나나 오 대대 이이 이번 주 근무예요. 오늘 끝나고 친구들 만나가지고 닭발 먹기로 했거든요. 그것만 기대하면서 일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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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쁘지 않길 바라며.
우리가 화장하고 오면은 너가 안 하고.
아니 너 화장 왜 안 한 거야 너는? 나는
제 머리가 왜 이렇게 이뻐? 너 고데기 한 거야, 파마야?
아니야. 파마 작년 8월달에 한 거야.
왜? 진짜?
응. 그 뒤로 한 번도 안 하고.
돼지답게 디저트를 3개나 시켰어요.
분들이 이 표정을 봐야 되는데 지금 진짜 유튜브 찍으면서 개어색해하는 이 뻘쭘한 표정을 맨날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거는 말이죠?
왜?
막 이거는 소금빵이고 에그타르트 시켰고 초코쿠키도
맛있다.
소금빵 아까도 난 닭발 먹으러 가니까 그냥 이렇게 입고 왔지.
원래 닭발은 흰색이잖아.
아, 국룰이네. 마실만해?
병원 언급 금지.
오케이.
맞아, 맞아. 병원 언급 금지.
진짜 진짜 바빠가지고 막 힘들었다고.
제 입장 주시.
파이팅.
야, 입 다물자.
어머, 내 얼굴 보이잖아.
너 어떻게 찍어야 되지?
여기 안에서 나오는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냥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?
우와, 저희 방탈출 거의 몇 시간, 1시간째 하고 있나? 아, 너무 어려워요.
예. 조금 지쳐가요.
이제 허리도 아프고 배도 고프고.
체력이 좋아요. 이러고 닭발 맛있게 먹을 거예요.
<laughs>
816이네. 아, 아니래, 비추래.
우리 엄청 유명한 탐정이 됐어.
어딨어?
아, 신났어?
응.
근데 나름 재밌긴 한다.
근데 애초에 진품이었네.
재밌긴 했는데. 와, 이거 땄어요.
우리 탐정이 됐어요.
많이 깊진 않네.
겁나 유명한 탐정님.
<laughs> 대박.
포장 상에서 포장한 것 같아.
아, 이거 좀 탐난다.
아,
귀엽다 이거.
어? 얘 이거 되게 센데? 압력이?
힘 좋아, 힘 좋아, 힘 좋아.
야, 이거 되겠는데?
근데 나 갖고 싶다.
어? 아! 짜는 거 같은데? 어? 아! 아! 근데 진짜 리얼 닭발이긴 하다.
여기 깍두기를 무조건 넣어야 돼요.
여기 맛집이래요.
아, 거기다 놨달라?
짠.
아, 나 진짜 우리 동네 아저씨 같아. <laughs> 아니, 승희밖에 안 보여. <laughs>
나도 내가 보여.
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 애들이랑 계곡 가기로 했어요.
오늘의 운전 담당은 한예씨.
맞아.
대박.
것 같아. 야, 너무 신기해.
여러분, 이거 친구가 싸줬어요.
야, 여기서 먹으면 김가루 흘릴 것 같은데?
여기다 버려 있다.
이거 뭐야, 명란 그거야? 어제 물어본 거야, 그래서?
근데 김가루 많이 안 흘려. 될 수 있겠어? 양손으로 집어. 이 새끼 약하네. <laughs> 꽤 약하잖아.
진짜 많은데?
나도.
아, 여러분, 오늘의 저희 자리는 A9번이에요.
네.
와.
어딨어? 뒷자리? 아, 저기 있네, 청상.
일단 불판. 렌즈랑.
몸으로 돌아다니는 것보다 나을 거야.
야, 희숙이는 그냥 해.
너 왜 중심을 못 잡아?
야, 나 떠!
우와! 여러분, 저희 이제 고기 먹을 거예요. 와. 엄청난 준비성. 잠깐만요.
일이야. 무슨 일이야? 얼음이 굉장한데? 그 컵은? 고생했다.
참고로 제로입니다. 제로.
모나콜.
그런 건 고려하지.
시원하겠다, 그래도. 응.
2차전으로 과자를 먹어보겠어요.
맞아. 귀엽지 않나?
나 차에서 많이 찍잖아. 난 그거 혼자 못해.
맞아, 맞아.
야, 벌이다. 야, 이건 좀 크다.
어머, 어머. 어머!
어머. 웬일이야.
오씨. 야, 좆될 것
저거 물리면
죽어, 죽어.
같은데?
아, 다행이다.
오씨.
어디였어? 뭐가 문제인 거니 도대체?
수건으로.
아니.
우와!
와, 나 보내줘.
아, 축하.
우와, 축하해.
축하해. 예원아. 예원아, 축하해.
대박.
별로 가야겠다, 이따가.
수영하고 먹는 라면까지. 호호호호호. 짜잔, 라면 먹어. 배가 부르지만 또 먹으면 들어가니까.
물 많이 먹어.
맛있다, 맛있다. 뭐야.
너무.
가지고 무주택으로.
지금 대전에 내려가지고 약속 장소로 가고 있는데 너무 습해요. 갑자기 비가 엄청 와가지고 짱짱 습하고 저 지금 혼자 찍고 있는 거 같아서 너무 민망하고 있죠. 오늘 병원 같이 다녔던 병동 동기들이랑 그 1년 선배 같이 만나기로 했거든요, 대전에서. 그래서 지금 미리 동기들 먼저 만나서 약속 장소로 가려고 만나러 가고 있어요. 근데 거의 다 온 것 같은데? 소제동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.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소제동이 대전역에서 엄청 가까워서 너무 좋아요.
이것도 귀엽긴 해.
이것도 귀엽다. 행운.
맞아, 행운도.
이쪽은 꿈돌이만 있네. 귀여운데?
파우치 하나랑 저 키링 하나랑 이거 어때? 어.
이건 날파 바퀴벌레.
저 강아지는 또 뭐야?
어디? 이거?
<laughs>
아, 깜짝이야.
짱짱 귀요미 알파카를 발견했어.
아버지 막 인형 많은 되게.
이게 집이래요. 여러분 지금 비가 짱 많이 오고 있어요. 저희 다 젖었어. 감사해요.
사진 찍어. 리본이 왜 이래? 잠깐 재정비
재정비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.
맛있겠다.
선생님 고르세요. 선생님 잘 나온다. 아, 다 이쁜데? 가운데 있는.